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인 오늘도 여야 대선 후보는 토론과 공수처 통신 내역 조회 논란 등을 놓고 치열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신년 대선 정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배종호 세한대 교수, 이기재 동국대 겸임교수를 모시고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이 교수님 드디어 한밤중에만 나오시다가 이제 저녁으로 잠깐 내려오셨군요. 예. 자, 무엇부터 얘기를 해야 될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오늘같이 한 해의 마지막 날은 두 분은 좀 쉬게 보내드리고 이 자리에 이재명 후보, 이 자리에 윤석열 후보, 어차피 그분들은 뛰어야 되니까 예, 모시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윤석열 후보 표현대로 지금이 어느 때인데 하면서 토론을 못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토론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냥 한 후보가 자꾸 뒤로 빼면은 결국 그냥 법정 토론만 딱 하고 끝나야 되나요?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결국. 예.
한 명이 뭐 계속해서 안 한다고 하면, 예, 그렇지만은 예, 민주주의의 요체는 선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선거의 요체는 티비 토론이거든요. 예, 더구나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의 국난의 위기 상황, 예, 모든 사람이 예, 정치의 직접적인 영향권 안에 들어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다음 대통령이 과연 이 코로나십구 국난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건지, 내 생명과 안전과 재산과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을 평가를 해야 되거든요.
예.
어, 그러기 위해서 이제 티비 토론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데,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과거의 전통적인 선거운동하기가 어려워요.
예.
뭐 대규모 세몰이라든지 또는 이제 대민 접촉 같은 걸 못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이 티비 토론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인식을 내놨지 않습니까? 뭐 싸움이다, 내지는 뭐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뭐 확정적 범죄자다, 가짜않다, 어이가 없다, 이렇게 이제 굉장히 부정적인 예, 반응을 보이면은 일반적인 지금 윤석열 후보에 대한 인식이 있거든요.
음.
정치 초년생이니까 뭔가 좀 티비 토론에 약한 것 아니냐, 소극적인 것 아니냐, 기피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이미지가 고착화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보다 적극적으로 오히려 토, 토론에 임하는 그런 모습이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이기재 교수님, 오히려 윤 후보는 좀 마이너스일 것 같은데 아무튼 토론을 일단은 피합니다.
저는 뭐 우선은 이제 그 윤 후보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지난번 경선을 하면서 약간 좀 토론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음, 예.
뭐 열여섯 번 정도 했는데 뭐 그때 뭐 홍준표 후보, 유승민 후보, 또 원희룡 후보 이렇게 했는데 계속 사실 뭐 그 네거티브적 요소도 많았고 이게 정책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밝히는 것보다는 상호 공방으로 치달으는 게 많았기 때문에 약간 좀 부정적인 인식은 같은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음.
근데 이제 토론 자체를 대선 기간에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토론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어, 방송 기자 클럽에서 이제 그 어, 방송 기자분들하고 또 토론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토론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단체에서 이제 요청하면 또 거기서도 토론을 할 거고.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후보 간의 이제 맞수 토론, 소위 얘기해서 티비를 통한 이제 시청자들에게 이제 보여주는 맞수 토론의 문제인데 그거는 뭐 전례를 보더라도 사실 그 어, 지난 대선 때도 선거 한 이십육 일 전부터 방송 토론을 했습니다.
예.
티비 토론을.
예.
그래서 아직 시간이 있는 것이고 선거운동 기간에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선대위를 이제 구성을 해서 각 후보가 이제 공약을 발표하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음. 예.
공약을 발표하면서 각 단체도 방문하고 이러면서 어, 공약을 점검해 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선거운동 기간을 돌입하면 토론은 누가 피할 수도 없고 그건 피하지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근데 오늘 이제 언론 보도에서 촉발이 된 문제인 것 같은데 대장동 의혹이라는 거 그거 하나만 놓고 두 후보가 한번 토론을 벌여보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다고 해요. 아직 뭐 정해진 내용은 아니지만 그런 얘기가 나왔다 정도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의 입장을 한번 좀 들어보시죠. 예.
저는 이게 윤 후보나 우리 저기 그 윤 후보의 선대위의 공식 입장이 아닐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떻게 국민들 앞에 이런 제안을 할 수 있겠어요? 어, 국민의 삶을 놓고 어, 나라를 어떻게 운영하겠다든지 이런 걸 하고 그럴 능력이 있는지를 검증하자는 건데, 특정 과거 사안에 대해서 누구를 비난하기 위한 목표에 네거티브만 하자는 정책 토론, 이건 정책 토론이 아니죠. 네거티브 전을 하자고 설마 제안했겠습니까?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확인되면 그때 제가 입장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분명히 또 아, 아닙니다 이럴 가능성이 많아서.
음. 사실 언론들의 오보가 많고 약간의 전달에 좀 미스도 많아가지고 언론에 실렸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믿어버리기는 좀 난감합니다. 그런데 어떤 특정 주제를 놓고 토론을 벌인다. 이 문제를 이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이재명 후보가 그 얘기했듯이 선대위 공식 입장이 아닐 거라고 생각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음.
이건 공식 입장이 아니고요. 저도 어, 들어오기 전에 확인을 했고 이건 어, 그 선대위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공식 입장도 아닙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대장동 그 이슈만 가지고 토론을 한다고 하면 민주당이 바, 이재명 후보가 그걸 받을 리도 없고 어떤 방송사에서 YTN, YTN에서 그걸 받아갖고 그 이슈만 갖고 토론하는 거를 용인할 수 있겠습니까?
음. 예. 예. 저희 또로 주최하라 그러면 못하죠.
그건 불가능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오보가 나간 거를 가지고 또 이제 계속 확산되는 거라고 보고, 저는 티비 토론 관련해서는 저는 그, 그 반드시 그 말을 잘해야 국민들로부터 인정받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뭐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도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뭐 수첩 공준이 뭐 수첩 없으면 토론 못할 거니 많이 얘기했지만 실제 결론은 어떻게 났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아주 침착하게 잘 대응을 잘했고, 지난 문재인 대통령 대선 때도 그 토론 잘한다는 유승민 후보, 홍준표 후보가 협공을 했습니다만 문재인 후보가 얼마든지 자신의 진정성을 갖고 전 잘 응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결국 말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국민이 보시기에 아, 저 사람이 정말 진정성 있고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 이런 거에 의해서 결국 토론의 점수는 좌우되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도 굳이 이거에 대해서 어, 너무 방어적인 입장을 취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토론 정상적으로 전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다만 선거운동 시기에 이루어지는 거니까 지금 너무 막 몰아치 세우는 거는 정치 공세적인 측면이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것이죠.
예. 아마 어떤 언론사는 관심 끌기 딱 좋겠다 하면서 대장동만 갖고 하겠다는 언론사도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배 교수님 어떻습니까?
어, 일단 뭐 이게 말씀하신 대로 일부 언론 보도에 의한 거니까 아, 진위 여부를 좀 확인해야 되겠는데, 궁여지책으로 지금 이제 국민의힘 선대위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이 언론을 통해서 전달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지금 몰리고 있지 않습니까? 기피하는 후보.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대장동 주제로 한정해서 적극적으로 티비 토론해서 마치 검사가 피의자를 다루듯이 그렇게 좀 주도적으로 해자, 하자라는 이제 그런 아이디어가 나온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제 이런 아이디어 자체가 티비 토론의 이제 본래의 취지하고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이죠.
예.
티비 토론하는 이유가 네거티브전 대신에 정책 대결로 가자. 그래서 국민들에게 알 권리를 제공하자. 국민들의 심판대 위에서 자신의 어떤 국정 운영과 비전과 철학 그리고 공약을 검증받자라는 것인데, 그런 것하고는 이제 정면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현실성이 좀 없고요. 다만 대장동과 또는 어떤 문제와 섞어서 한다라든지 순차적으로, 그러면 이번에는 대장동, 다음에는 뭐 경제발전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양측에서 절충해서 티비 토론 좀 할 수가 있겠고, 아까 이제 우리 이기재 교수님께서 법정 티비 토론은 선거 운동 기간에 하지만은 그렇지 않는 티비 토론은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코로나십구 시기이기 때문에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국민들의 알 권리가 늘어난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두 후보에게 똑같은 잣대를 제, 제공해서 점수를 매기지는 않을 겁니다. 아까 이 교수님 잠깐 얘기하셨지만 윤석열 후보가 어느 정도만 해도 아, 걱정했던 것보다는 전혀 다르구만 이런 평가가 내릴 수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뭐 기다려 봐야겠습니다만, 자, 또 하나의 문제는 윤석열 후보가 대구, 경북, 충북, 단양을 끝으로 해서 이제 일정을 마쳤는데 대구, 경북에서는 발언 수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한번 잠깐 좀 들어보실까요? 예.
나라 상황도 매우 어렵고 또 국민들이 정말 고통스러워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분노의 언어보다는 좀 희망의 언어를 좀 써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왕이면 똑같은 뜻 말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텐데 왜 저러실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뭐 제가 희망의 얘기도 많이 했고 또 저 저는 뭐 강한 워딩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필요한 선대위 출범식에서 또 제가 필요한 말이라고 판단해서 한 것이고, 제가 뭐 그동안 그렇게 자주 민주당이 저를 공격하는 거에 비해서 제가 뭐 그렇게 자주 에, 그런 걸 했습니까? 에, 뭐 하여튼 계속 지켜보십시오. 예. 희망의 그 말씀도 많이 드리겠습니다.
예. 어쩌면 대구 경북의 선대위 출범식이어서 그냥 다른 지역에서의 발언 수위 정도 갖고는 좀 아닐 것 같고 그거보다 좀 높여야 될 필요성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교수님 보시기에 너무 높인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뭐 지역적 상황에서 나왔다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그 지금 처해 있는 지금 선대위에서의 이제 후보의 입장 이런 게 좀 음.
예.
많이 작용을 한 거 아닌가 싶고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사실 그, 그 어, 이준석 당대표하고 이제 김종인 이제 선대위원장 체제로 이제 전환됐을 때 그때 주로 얘기 나온 게 후보가 안 보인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예. 예.
왜 김종인 위원장하고 이준석 대표 보이는데 후보가 안 보인다 음.
그렇죠.
그런 얘기도 나왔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어, 이준석 당대표가 이제 그 또 그 선대위원장을 그만두고 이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후보의 리더십의 문제가 얘기되기 때문에 음. 그 아마도 좀 더 강한 리더십을 가져야 된다 이런 게 아마 선대위 내에서의 일부 기존 기류가 있다고 보고 그의 영향을 좀 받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런데 이제 아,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선대위 내에서 어떤 그 강성 지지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그런 주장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어, 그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중도의 어, 중도층의 마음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태, 어떤 어떤 어, 말의 표현 이런 거는 상당히 좀 품격과 그리고 낮은 자세, 겸손한 자세로 항상 해주는 것이 국민들의 어떤 소통하고 공감하는 게 좋다.
예. 음.
그런 점에서는 조금 좀 톤 다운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민주당은 아유 그렇게 심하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하지만 속으로는 상당히 좀 이렇게 은근히 뭔가를 기대하면서 표정 관리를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일단 윤석열 후보가 왜 이렇게 대선 후보의 언어로서는 좀 부적절한 강한 톤의 메시지를 내놨는가라는 것과 관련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티케이라는 지역적 상황, 그리고 본인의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는 위기 상황이 굉장히 증폭되면서 본인이 단기적으로 전통적인 지지층들을 좀 끌어올리기 위한 극약 처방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되는데요.
음. 예.
문제는 이렇게 될 경우는 스스로 막말 프레임에 자기를 가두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가 있다. 지금 이제 일일 일설화 문제로 굉장히 코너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막말 프레임까지 본인이 스스로 말릴 경우에는 특히 이제 지금 중도 무당층을 잡아야 되는데 거기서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더 가속화될 수 있고 이공삼공 수도권에서 더 이탈이 늘어날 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전체 대선 전략에서 굉장히 마이너스다.
예. 음.
이러다 보면은 결국 이제 집토끼도 놓치고 또는 이제 더 나아가서 산토끼도 놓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좀 대선 후보의 품격에 맞는 그런 정제된 메시지를 내놓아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슈로 떠오른 게 오늘 영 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신년 특별 사면으로 이제 석방이 됐습니다. 옥중서신이 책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윤석열 후보한테 나름대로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부담스럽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잘 접근해야 될 문제이기도 해서 한번 윤 후보의 입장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아직 그 책을 읽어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제가 공직자 신분으로서 또 그 법 집행을 한 부분과 또 정치인으로서 국가를 위해서 다 크게 기여하신 분들에 대한 그 평가, 그리고 국민의 통합, 이런 것들을 저는 지금 생각해야 되는 입장이고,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의 하여튼 건강 회복이 좀 빠른 쾌유를 늘 빌고 있습니다.
네. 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뭔가 윤석열 후보하고 좀 만나기도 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면서 가까워지면 나름대로 보수 지지층은 뭐 상당히 이제 결집에 도움이 될 텐데, 근데 또 일부 지지층 중에서는 촛불을 들었던 사람들도 아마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는 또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 건 또 어떻게 되나 미묘한데 판단하시기에 어떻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행보를 보일까요? 아니면 그냥 일단 병실에서 조용히 계실까요?
뭐 제가 볼 때는 뭐 병실에 조용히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어, 왜냐하면은 이미 본인이 여러 차례 메시지를 내놨어요. 벌써 이제 두 차례 메시지를 내놨는 게 하나 이제 옥중서신을 엮은 책을 통해서 메시지를 내놨지 않습니까?
음.
아, 탄핵, 국정농단에 대한 수사, 재판은 굉장히 부당하다. 나는 음. 억울하다. 아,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굉장히 비판하는, 그리고 이제 측근 핵심 세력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그런 메시지를 내놓은 상황에서 윤석열 후보의 대통령 후보 선거운동을 나설 가능성은 저는 뭐 거의 제로라고 보고요.
예.
그리고 또 한 차례 메시지 내놓은 게 바로 사면 복권이 결정된 날 세 가지 메시지를 내놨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문재인 대통령에게 심심한 사의를 표한다. 이런 메시지까지 내놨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을 구속시키고 또 사법처벌까지 한 그런 윤석열 후보를 지지할 가능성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당분간 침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그렇지만 이 침묵의 의미 자체가 사실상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그리고 이제 강성 친박을 중심으로 해서 벌써부터 윤석열 후보 사죄해라, 그리고 후보를 교체해라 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침묵은 상당한 부담으로 대선 정국에 윤석열 후보에게 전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근데 배 교수님 말씀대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서지 않는다 하더라도 윤 후보 입장에서는 그럼 뭐 나도 거리를 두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뭔가 액션을 계속 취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부담인 거죠. 예, 윤석열 후보는 아마도 그게 부담일 겁니다.
예.
이제 어, 감옥에 계실 때는 혹은 신병 치료 중일 때는 문제가 없는데 일단 이월 초 정도까지 어쨌든 그 병원에 입원 중일 거라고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어, 자택을 이제 구해서 이제 나오실 거라고 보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의 입을 주목할 텐데 어떤 메시지든 나오게 되면 그게 미칠 파장은 상당히 클 거라고 봅니다.
음. 예. 음.
우선은 어, 앵커께서 말씀하셨듯이 적극적으로 뭐 윤석열 후보를 도와서 정권 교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내면 지지층은 또 뭐 그에 대해서 움직이겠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또 중도층에서는 상당히 그 반감을 가지고 오히려 윤석열 후보에 대한 어, 표심이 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가 있고 또 윤석열 어, 후보에 대해서 어떤 반감을 그 강하게 드러내는 메시지를 내게 되면 또 지지층이 이탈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득실에 따지, 따졌을 때는 어, 정권 교체를 원한다면 그냥 침묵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데 어, 문제는 어, 주변에서 또 박근혜 대통령의 또 측근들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음. 예.
이분들이 어떻게 나올지 그거는 좀 어, 변수가 있다.
음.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정치 뉴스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김종인 위원장하고 이준석 대표가 이제 오찬 회동을 하는 그 장면입니다. 한번 좀 보시죠. 예.
이준석 대표는 당 대표로서의 이 선거에 대한 역할을 다 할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이준석 대표는 당 대표니까 당, 당, 당 대표로서 이 대선을 갖다가 승리로 이끌어야 할 책무가 있잖아요. 그 역할을 다 할 거예요.
특기할 만한 입장 변화는 없고 뭐 제가 봤을 때는 김종인 위원장과 뭐 상황 공유 정도 하고 예, 그 정도였습니다. 저는 뭐 제가 굉장히 그 사퇴 이후로부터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선대위의 변화를 포함해서 이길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게 제 복귀나 이런 것은 전제 조건도 아닐 뿐더러 조건부로 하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예.
예, 어찌 보면 이게 오늘 톱뉴스로 올라갈 제일 핫 이슈였는데 저렇게 없습니다 하고 딱 끝나버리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근데 이준석 대표는 계속 선대위를 좀 대대적으로 개편하자는 얘기인 것 같고, 근데 윤석열 후보는 지금 그랬다가는 뭐 아무것도 안 되지 않냐라고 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게 뭐 그 지금 선거 상황을 바라보는 이제 입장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예.
어, 후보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선거 육십팔 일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선대위 체제를 다시 뭐 해체 수준으로 해서 어, 재구성한다?
음.
이게 지금 어쨌든 그 선수가 나가서 뛰어야 되는데 지금 뭐 운동장 다시 흔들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후보로서는 받아들이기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보고 또 저는 이준석 대표의 어떤 뭐 저는 충심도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그 선거를 이기려면 이러이러한 전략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전략들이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다. 실제 저희들이 외부에서 보더라도 어쨌든 전략적으로는 좀, 좀 그 특별하게 보이는 게 없다라는 점들은 다 공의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어, 지적하는 것은 타당하지만 그러나 현재 이준석 그 당대표의 위치 자체가 당대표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리 상임 선, 저기 선대위원장을, 어, 선대위원장을 내려놓았다 하더라도 그 당무만 한다고 하는데 당대표가 선거 시기에 가장 중요한 당무는 선거운동입니다.
예.
어, 그리고 그 대선 후보의 당선이고 이러기 때문에 좀 더 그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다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자존심도 좀 내려놓고 전체 정권 교체를 위해서 기여하는 게 나중에 이준석 대표의 정치적 미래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거 아닌가, 좀 한 발 물러서는 자세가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울산 회동과 전격적인 합의도 이렇게 뭔가 안 되는 것처럼 하다가 갑자기 이루어졌기 때문에 보시기에는 그래도 이러다가 들어갈 것 같습니까? 이 대표가?
어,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확실하게 선을 그었기 때문에요. 어, 들어갈 일은 없겠고요.
어.
예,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도 확실하게 선을 그었기 때문에 예, 지금 상황에서는 들어갈 것이 좀 제가 볼 때는 확률이 좀 없다고 보고요.
예.
어, 현재 십일월 오일 날 후보로 선출된 이후에 두 달 가까이 레이스를 했는데 지금까지 중간 평가를 보면은 지지율이 계속해서 하락해서 지금 역전 현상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이런 상황.
음.
그렇다면은 뭔가 전면적인 변화와 쇄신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따라서 첫 번째로는 이제 선거 전략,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대 이, 이 조직 개편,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인적 구성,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하다고 보는데 선거 전략과 관련해서는 지금 반문재인 연대만 가지고는 안 된다.
음.
오히려 이공삼공 그리고 수도권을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이준석 대표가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매머드 선대위로는 안 된다. 기동성 있는 그런 의사결정이 신속한 그런 선대위로 개편해야 된다. 그리고 윤핵관들 좀 제거하고 새로운 보수의 인물들을 좀 전면에 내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다 물리치고 이대로 가겠다.
음.
이준석 대표의 이런 요구들이 악의적인 공세다라고 한다면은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지지율이 오를 가능성은 없고, 그렇다면은 앞으로 무난히 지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좀 우려가 됩니다.
음. 네. 자, 하나만 좀 더 여쭤보고 싶습니다. 공수처가 통신 자료의 어떤 이제 조회를 요청한 것을 놓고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은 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라고 이제 질타를 하고 있고, 민주당은 뭐 늘 하던 걸 가지고 이렇게 정치 공세를 펴느냐라고 하는데, 여기서 배 교수님 입장은 어떻습니까?
어, 이건 저는 이제 두 가지 점에서 함께 봐야지 공정한 균형 잡힌 시각이 나온다고 보는데, 첫 번째로는 적법성 문제입니다.
네.
이 통신 자료 조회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공수처 입장은 법령과 영장에 의한 적법한 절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국민의힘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이건 불법적인 정치 사찰이다, 선거 개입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 시절에 무려 이백팔십만 건이나 넘는 똑같은 통신 예, 자료 조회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불법 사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주장처럼 공수처를 폐지해라. 그러면 검찰 그리고 경찰도 다 폐지해야 되는 거예요. 공수처장 구속해라. 그러면은 검찰총장, 경찰청장도 다 구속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내로남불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는 이미 보수 시민단체가 고발해서 검찰로 이첩이 됐기 때문에 수사를 통해서 적법성 여부가 결론이 날 것 같고요. 또 하나 문제는 수사 관행의 개선 문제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은 무분별하게 지금 계속해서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의 여든 야든 자신들이 야당이 될 때는 이 전기통신사업법을 개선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정작 여당이 되면 나몰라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제가 볼 때는 여도 야도 다 내로남불에 해당이 된다.
예.
따라서 국민의 입장에서 전기통신사업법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는 좀 얘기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이기재 교수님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공수처 차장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이 통신 조회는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하겠다.
예. 음.
최소한의 범위에 하겠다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그게 저는 그거에 답이 있다고 봐요. 뭐냐면 현재는 어쨌든 전기통신사업법에 근거해서 위법한 건 아닙니다. 통신 자료를 조회하는 것은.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 그게 계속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 어떤 법 개정 문제라든가 헌법 소원까지 제기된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해결을 못하고 지금까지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검찰이라든가 경찰이라든가 지금까지 계속 이런 문제 제기 때문에 이걸 최소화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 공수처는 정말 어, 말도 안 되게 이 범위를 확장해갖고 이 그 통신 자료 조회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팔십사 퍼센트, 팔십팔 명이 이 조회 대상이 됐다는 것만 해도 이거 엄청난 일이에요, 사실은. 만약에 민주당의 국회의원이 팔십팔 명이 아니라 여덟 명만 됐다 하더라도 아마 가만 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사생활 침해, 침해 문제라든가 통신 자유 문제에서 우리 헌법적 자유적 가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보면 공수처가 너무나 그 서투르고 너무나 어 기존의 어떤 그 오히려 관행에 근거해서 조회, 저기 조사를 하고 있지 않느냐. 과거에 우리 김웅 의원 압수수색을 했을 때도 보면 김웅 의원 컴퓨터를 저 어, 압수수색을 해야 되는데 보장 컴퓨터까지 하다가 오히려 그 탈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전체적으로 볼 때 너무 그 수사의 맥락도 모르고 그 과대하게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저는 이게 관행의 문제라 하더라도 앞으로 개선돼야 되니까 뭐 이번에 민주당에서도 아, 이 문제를 법 개정까지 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 마당에 좀 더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확실하게 이 문제를 매듭짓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예. 네.
제가 팩트와 관련된 거니까 짧게
말씀드립니다.
예.
얘기하면요. 지금 이제 공수처는 백삼십오 건 조회를 했거든요. 근데 올 상반기까지만 해도 검찰은 오십만 건 넘었고 경찰은 뭐 백만 건이 넘었으니까 거기에 비하면 훨씬 적다, 이렇게 억울하다.
음.
공수처는 또 지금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